가성비 게이밍 모니터 FHD 180 TOP3. 이 제품은 LG전자 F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예요. 이 모니터는 FHD 해상도로 생생한 화질을 자랑하고 180Hz의 고주사율로 빠른 화면 전환이 가능해요. 게임할 때는 정말 쾌적하답니다. 16대 9 와이드 화면 비율 덕분에 몰입감이 더욱 높아지고 VA 패널은 깊고 풍부한 색감을 제공해 주어요. 평면 형태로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린답니다. 진정한 게이머를 위한 완벽한 선택이에요. 에이수스 FHD TUF Gaming 180Hz Fast IPS 게이밍 모니터. 진짜 대박이에요. 각도 조절도 가능해서 내 자리에 딱 맞춰 사용할 수 있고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해요. 16대 9 와이드 화면 비율 덕분에 게임 플레이할 때 몰입감이 넘쳐요. IPS 패널이라 색감도 아주 뛰어나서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기에 완벽하답니다. 평면 형태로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환경에도 잘 어울려요. 게이머는 물론 영화 감상에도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. 한성컴퓨터 FHD 1500R 커브드 180Hz 게이밍 모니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FHD 해상도와 180Hz의 초고속 재생률 덕분에 게임할 때 몰입감이 대박이에요. 커브드 디자인은 시각적으로도 훨씬 더 재미있고 VA 패널 덕분에 색감도 생생하답니다. 와이드 화면 비율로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기에 최적화되어 있어요. 최근 출시된 제품이라 성능도 믿을 수 있고 AS도 잘 되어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모니터 하나면 게임과 영화 모두 완벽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